안녕하세요. 리프TV의 뉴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펫시뮬레이터 X를 해볼 겁니다. 제가 유튜브 이름을 바꿨습니다. 좀 길어서 이제 뉴비 친구가 올라올 것 같고, 그리고 다른 캐릭터도 가끔씩 친구로 등장한다는 그런 스토리입니다. 오늘의 해볼 것은 바로 다이아 구글하기가 아니고 다이아를 구글에서 얼마를 얻을 수 있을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건 너무 궁금해서 자, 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쓰갖고 초보 고수인지 알 거야. 그러니까 여기에 얘네를 좀 놓습니다. 엔드를 다 넣고, 그리고 다이아도 그냥 난 다이아는 안 넣을게요. 아닌데 넣어야 되는데. 아, 잠깐, 이게 빠르다고. 아니, 궁금해요. 저번에 제가 엄청 고수한테 그거를 해봤는데 다이아 근데 얼마를 줬느냐, 오늘 1억을 줬어요. 1억. 와, 이게 빠르다. 그냥 안 낼게요. 그냥 대충 이 정도. 여러분, 저는 이제 초보가 됐습니다. 보시다시피 엄청 가장 아래 내려갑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내려갔습니다. 자, 이제 기부를 해보겠습니다. 그냥 진짜 궁금해.
텐데 기부하는 사람이 또 있네. 뭐해? 잠깐요. 자, 우선 OM을 레드 애플님이 OM을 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자, 우선 OM. 그 다음에 거래 서버에 가면 잘 벌린다는데 가봅시다. 네, 살짝 부자 서버를 가야 되는데 부자 서비 좋죠. 네, 부자 서비 좋아요. 어? 버그인가요? 버그.
렉인가? 렉인가? 뭐였지? 뭐지? 사람들 어디 있지? 왜 이렇게 비었지? 벌써 왜? 제가 그리고 얘를 마지막 가장 좋은 이 펫을 얻고 싶은데 이 펫이 또 좀 지나면 다크데몬이 이제 50M이 팔리잖아요. 막 맨 처음에 1B였는데 근데 좀 지나면 잘 팔릴 것 같아서, 그리고 아직 다이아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다이아를 모으겠습니다. 자, 다이아를 분량 너무 길어지면 안 되는데 편집 진짜 힘든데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장사 시작! 장사. 이거는 뭘? 뭐지? 나한테 말을 걸지. 이 사람 좀 부자 같은데? 있잖아. 내가. 오. 근데 이 서브는 안 될 것 같죠?
잠시만요. 어차피 편집으로 안 보이게 할 거니까. 오늘 30분 예상 각, 30분 각. 이 서브는 아니다. 이 서브는 한 적이 있어요. 여러분들, 이 서브는 부자가 없어요. 아, 부자 있긴 하지만, 그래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사람도 많긴 하지만, 잘 안 보입니다. 한 번 더 해볼까? 아니야, 여기 사람이 없지만, 뭐라도 거래 서브로 해야 돼, 빨리. 은시라도 거래 서브 가야 돼. 빨리 거래 서브. 네. 오, 여기 사람 좀 많다. 다크 데몬을 기부하는 건 에반데. 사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여기도 기부하는 사람이 구벌하는 사람이 많네. 헐. 티켓이 뭐지? 아, 잠깐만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오늘의 컨텐츠 바꾸겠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펫 팔기, 펫을 팔 겁니다. 펫을 팔기요. 어? 이거 이거 560. 560. 이 정도는 살짝 싼, 좀 많이 높은 건가?
봅시다. 봅시다. 잘 살아요. 감사합니다. 네, 영상을 그만 찍을까? 그래, 그만 찍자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끝내겠습니다. 빠이.